아, 지금 잡혔습니다.
네, 이렇게만 잡고 계실래요?
고기가.
그리고 뒤로 조금만 물러주세요.
어, 어, 잡혔습니다.
뒤로 조금만 더 가세요. 조금만 더요. 네, 됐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좀 힘 좀 빼고요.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지금 이게, 어휴, 잡았습니다, 이거. 예. 아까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어우, 씨알이가 엄청 크네요. 예. 망태기 안에서 지금 음, 조금 짠한 생각도 들어갑니다. 음. 어머야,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와, 세상에. 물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아, 등대, 등대가 있습니다. 아, 저 빨간색이 너무 멋있네요. 아, 온통 바다예요, 온통 바다. 아유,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물소리가 너무 잘 들려요.